안녕하세요. 원픽 세금신고서 작성 기초 실무의 5분 특강 남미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계 프로그램에서 법인세 신고서 세무조정 흐름 중 법인세 결산 준비입니다. 법인세 결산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전표 입력이 모두 완료가 되어야 하겠죠. 그 과정에 대해서 업무 진행 현황 리스트를 보면서 자료 수거 현황과 입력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업무 진행 현황은 관리회사를 전표 입력 과정을 장부 마감을 하고 결산 준비하기 위해서는 최종적으로 모두 정리가 되어야 하는 과정인데요. 통장 증빙 카드는 부가세 신고할 때 자료 수거를 해서 신고기간 끝나면 입력을 모두 마쳐야 합니다. 그리고 원천징수 신고는 매월과 반기가 있는데요. 이때 신고가 끝난 뒤에 자료 입력을 통해서 전표 정리가 모두 완료가 되어야 하고요. 업무용 승용차가 있는 회사는 보험증권하고 은행 기록부 등을 요청해서 자료 정리가 끝나야 합니다. 결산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서류 목록입니다. 이제 12월 말 법인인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요. 결산은 재무제표를 마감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결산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서류는 모두 반영을 해 놓습니다. 첫째로 이제 사업장의 기본 사항을 체크를 해서 장부에 반영하는 내용인데요. 법인 등기부 등본은 12월 말 법인인 경우에 12월 말에 해당되는 자본금 변동과 주소에 대한 내용을 확인을 해 놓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주주명부인데요. 12월 말 해당되는 내용에 따라서 주식이 변동이 되어 있는지 검토를 해서 자료 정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무실 임대차 계약서 사본인데요. 사무실에 임대차 보증금 등 임차료가 변경이 되어 있으면 당연히 장부에 반영을 해서 결산하기 위한 과정을 마쳐야 되고요. 업무용 승용차 해당되는 회사는 운행 기록부와 보험증권을 요청을 합니다. 그리고 예금, 재고, 채권, 채무 잔액 명세서에 해당되는 부분은 결산 말일자로 모두 리스트가 와서 결산 준비를 마쳐야 합니다. 그 외 은행 이자 영수증과 건설회사 등 관리 업종에 따라서 필요한 서류를 결산 시 필요 목록을 해서 모두 자료를 맞추고 장부상에 반영을 해놔야 합니다.
결산 정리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요. 결산자료 정리 과정은 즉 법인세 장부 입력하는 과정하고 입력 과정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확인을 하면 법인세 준비 자료의 안내문 서류 요청은 사업장 정보에 해당되는 내용하고 결산 말일자에 해당되는 부분을 요청을 해서 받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부가가치세 신고 금액의 매출 확인입니다. 제일 먼저 매출을 확인을 해서 관리회사의 규모를 검토를 해 놓는 과정이고요. 세 번째는 감가상각비 금액의 결정입니다. 감가상각비는 유형자산 취득금액이 있으면 감가상각 금액을 계산을 해서 장부상 반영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결산자료 정리 과정입니다. 네 번째는 비용 항목 중에서 선급비용 명세서 금액을 계산하는 과정인데요. 보험료가 예를 들면 보험료에 해당되는 기간을 확인을 해서 선급비용 명세서를 작성을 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합계잔액 시산표와 결산 부속 명세서 잔액의 일치 여부 확인. 이게 뭐냐면 결산 부속 명세서에 있는 잔액이 재무제표의 내용하고 일치되게끔 넘어가야 되는데 그 반영 부분이 어쩔 때는 틀려 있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해서 결산 시 자료 정리를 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여섯 번째는 원천징수 신고와 인건비 계정과목 금액의 일치 여부 확인. 법정 신고 기간에 제출한 서류는 모두 원장에 반영이 돼야 되는데 이제 원천징수 신고한 내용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일곱 번째는 퇴직급여 충당금 설정 금액 확인은요. 직원 퇴직금에 해당되는 내용을 설정을 해서 설정을 대상을 검토하라는 얘기입니다. 여덟 번째는 감가상각비 명세서의 합계잔액 시산표 반영 금액 확인. 이 내용은 무엇인가 하면은 감가상각 한 부속 명세서를 가지고 합계잔액 시산표에 들어가서 금액을 다시 한번 검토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매출원가 회사의 원가 명세서 비용 금액 확인인데요. 원가가 있는 회사는 직전연도 자료를 보면서 원가에 해당되는 반영 금액들이 다 정확하게 들어가 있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열 번째는 접대비 계정 과목 중 과목은 접대비 조정 명세서 부인금액 확인인데요.
이때 결산 자료 정리에 있어서 장부 마감하는 과정에 전표 입력이 모두 끝나고 난 뒤에 접대비는 한도 계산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신용카드 사용 여부를 검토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11번째는 세무조정 대상 계정 과목을 확인하는 과정인데, 세무조정 대상 계정 과목 중에서 과태료 등이 해당되었다 하면은 그 계정 과목에 해당되는 부인금액을 먼저 확인해서 정리를 해놓는 뜻입니다. 12번째는 가지급금 계정 과목은 인정이자 계산을 해서 이자 비용 검토. 가지급금이 발생이 된 회사는 가지급금을 발생 여부를 확인을 한 다음에 인정이자 계산을 해야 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13번째는 비교식 재무제표 검토를 하고 전기자료 금액 확인하는 내용인데요. 직전 자료하고 당기에 반영된 금액을 비교를 해서 재무제표를 완성하는 얘기입니다. 다음은 대손금과 대손충당금 설정금액 확인인데요. 회수 불가능한 채권에 대한 대손 설정을 검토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15번째는 계정별 원장의 계정과목 전체 검토하기. 계정별 원장을 전체로 놓고 검토를 하다 보면 관리회사의 패턴이 보입니다. 그 과정을 다시 한번 검토하는 얘기고요. 16번째는 재무제표의 재무비율 분석 검토하기. 장부 마감하는 과정에서 재무제표가 완성이 되는 시점에 신용평가 기관에서는 재무제표를 요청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 화면으로 들어가서 재무비율을 검토를 하면서 진행을 했으면 합니다. 17번째는 국세청 홈택스 법인세 신고도움 자료 출력하기가 있는데요. 국세청의 법인세 신고 시에 정보 자료가 조회가 됩니다. 그 내용을 조회해서 출력을 해 놓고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외 세무조정 리스트 검토하기가 있습니다. 법인세법상 세무조정 검토를 해서 자료 정리를 해 놓으면 되고요. 19번째는 총괄 결산 입력 내용 정리 또는 검토하기입니다. 총괄적으로 다시 한번 결산 자료에 필요한 내용을 정리하는 내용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법인세 결산 자료 정리에 대해서 확인을 했는데요. 그 과정은 법인세 장부 입력하는 과정과 일치하니까 잘 준비해서 마감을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남미숙입니다.